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히나입니다. 진짜 오랜만이죠? <laughs> 진짜 오랜만인데 <clears throat> 제가 사실 좀 더 일찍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이게 명절이 겹치고 하다 보니까 영상을 찍을 게 잘 안 돼가지고 드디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렇게 구매, 구매한 건 아니고 진짜 오래전에 제 생일이었는데 <laughs> 그 생일 선물을 좀 전에 받아가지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원래 진짜 빨리 뜯어보고 싶었는데 이거 온 지 일주일도 넘었을 거예요. 진짜. 제가 이번에 새로 입덕을 한 호리미야라는 만화책이고 그리고 이렇게 있습니다. 일단 제가 구매한 건 칠 권까지인데 이거는 제가 따로 샀기 때문에 일단 이거 빼고 칠 권까지 구매를 했습니다. 진짜 여기 나오는 호리랑 미야무라가 너무 잘생기고 이뻐요. <laughs> 일단은 일 권부터 일단 뜯어볼게요. 이게 제가 이번 분기에 애니미, 애니메이션으로 나왔길래 한번 봐봤는데 진짜 완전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진짜 달달하고 완전 미쳤습니다. 진짜 한 번씩 드셔보시는 걸 진짜 추천드릴게요. 진짜로 진짜 완전 스토리도 짱이고 좋습니다. <laughs> 빨리빨리 뜯어볼게요. 네, 이렇게 다 뜯어줬고 일단 일 권부터 한번 볼게요. 일단 일 권은 이렇게 있고, 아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미야무라랑 호리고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. 가격은 오천 원이라 돼 있는데 일단 이거는 이렇게 돼 있고, 여기는 학생회 친구들, 이 레미랑 이 이름은 뭐였죠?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고 얘는 사쿠라였던 걸로 기억해요. 아마도. 여기는 근데 여기는 또 사천오백 원이네. 여기, 여기서는 오천 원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는 사천오백 원이라고 돼 있습니다. 여기 이게 사 번인데 사 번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게, 이게 제가 있는 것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있고 사 번입니다. 이, 얘가 호리 아빠인데 진짜 너무 젊으신 것 같아요. 잘생기셨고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아마 여기 오 권부터 여기 미, 미야무라가 머리를 잘랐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 이 친구는 얘 미야무라 에이 중학교 동창 동, 뭐라 하죠? <laughs> 같이 중학교 나온 친구로 알고 있습니다. 친구고 여기 있고 여기는 육 권. 얘, 얘가, 얘가 그 호리를 좋아하는 애고 진짜 닮은 것 같아요. 얘 둘이, 둘이. 얘도 이렇게 있습니다. 이 마지막으로 칠 권은 얘, 얘는 아직 안 나온 친구여서 누군지 모르겠는데 얘, 얘는 아까 여기 나온 사쿠라 동생이고요. 닮았다. 얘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표지? 어, 표지. 여기도 뭐야? <laughs> 뭐야? 아, 여기는 새로운 내용이 있고 여기는 아마도 아빠, 아빠를 그 타고 있는 호리 같아요. 너무 어, 얘 진짜 예쁘다. <laughs> 레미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아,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아, 얘 귀엽다. 얘도 다른 내용이 있고 여기는 오 권이고, 아이고, 아, 아 귀여워. 아, 이거 진짜 이쁘다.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저 주황색 머리가 누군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일단 이렇게 있고, 육 권은 이렇게, 이렇게, 어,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, 아 귀여워. 아 귀여워 표정. 이렇게 있고, 마지막 이거는 어, 얘가 얘인 것 같은데 도대체 누군지 모르겠어요. 이제 안 나와가지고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있네요. 귀여워. 네, 진짜 완전 사고 싶었는데 얘 새로 <clears throat> 입적을 하기도 했고 그래서 진짜 사고 싶었는데 이렇게 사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일단 오랜만에 돌아온 후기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